안녕하세요. JP트레이딩입니다. 오늘의 국내 주식 상한가 종목은 코스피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LS에코에너지입니다. 구리 가격 상승으로 인한 전력 수요 급증 수혜 및 희토류 성장성 부각 등의 금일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우선 메인 이슈에 앞서 LS에코에너지의 기업 개요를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동사는 2015년 5월 15일 LS전선아시아 주식회사로 설립되었었고, 주식의 소유를 통하여 외국 기업의 사업 활동을 지배하는 것을 주된 사업으로 하는 외국 기업 지배 지주회사입니다. 회사는 미얀마와 베트남에 위치하고 있으며 전력 설비 및 전선 케이블이 주 제품으로 있고 성장 가능성이 높은 베트남에서 주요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베트남 내 전력 설비 시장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에서 전선 및 초고압 케이블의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어 베트남 내 1위 전력 케이블 생산업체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 그럼 LS에코에너지가 금일 상한가를 기록할 수 있었던 이슈들을 몇 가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 구리 가격의 상승. 구리 가격이 2년 만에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전선 테마들이 일제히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최근 전선업계 업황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구리 가격이 톤당 1만 달러를 돌파하며 2년 만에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26일 런던 금속거래소에 따르면 구리 선물 가격은 장중 한때 톤당 1만 31.50달러를 기록해 2022년 4월 이후 처음으로 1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종가는 9,965.5달러로 1만 달러에 근접했으며 올해 들어서만 16.4%가 올랐고 연저점보다 21.9% 상승했습니다. 구리는 전선 제조 원가의 90%를 차지하는 핵심 원자재이며 전선 제조사들은 원자재 값이 상승하면 전선 가격에 반영할 수 있기 때문에 구리 가격의 상승은 전선 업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 최근 AI와 전기차 및 데이터 센터 등 관련 업황이 회복하면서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향후 전선업체들의 지속적인 수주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선진국들이 AI 데이터 센터의 난립으로 인한 전력 수요의 폭증 가능성을 경계하는 등 수요 기대까지 더해진 상황입니다. 아울러 북미 전력 설비 교체 수혜 기대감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25일 백악관이 미국 전력망 강화, 청정에너지 관련 일자리 확대, 전력 부문으로 인한 환경오염 축소 등을 위한 주요 조치를 발표한 가운데 향후 5년간 10만 마일의 송전선을 업그레이드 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렇듯 전 세계적으로 노후 전력망 교체뿐만 아니라 해상풍력 등 재생에너지 공급이 확대되고 있고 AI 등으로 인한 데이터 센터 건설 등 전력 사용량 증대로 글로벌 전력망 구축 프로젝트가 증가함에 따라 초고압 케이블 등 전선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세 번째 이슈, 최근 희토류 성장성이 부각되면서 지난 1월 희토류 신사업에 뛰어든 동사가 수혜를 받았습니다. 동사는 지난 1월 베트남 광산업체인 흥틴 미네랄과 희토류 산화물 구매 계약을 체결함에 따라 올해 200톤을 시작으로 내년부터 연간 500톤 이상을 공급할 계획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2023년 기준 중국의 희토류 광물 생산량은 24만 톤으로 전세계 생산량의 68%를 차지하고 있기에 중국에 대한 높은 의존도를 낮추기 위하여 베트남이 중요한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흥틴 미네랄이 정제한 네오디뮴, 디스프로슘 등을 국내외 연구 자석 업체 등에 공급할 예정이며 value chain 확장 측면에서 향후 동사는 베트남 현지 자회사 유휴부지의 희소금속 및 합금 공장을 건설할 계획이라고 밝히는 등 다양한 사업 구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현재 첨단 산업 발달로 희토류 수요가 급증하고 있으나 공급이 수요에 크게 못 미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희토류 신사업을 진행 중인 동사의 향후 성장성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슈들로 인해 전선, 전력설비, 희토류 테마들이 부각되고 있으니 LS에코에너지 외에도 궁금하신 종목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상한가 이슈에 이어서 LS에코에너지의 재무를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이 양호한 실적을 나타내고 있고 지난 24일 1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했는데 1분기 잠정 매출액은 1,790억 원, 영업이익은 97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각각 2%와 84% 증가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이 성장한 이유는 초고압 케이블 및 UTP 등 고부가 제품 수주 증가로 인한 제품 믹스 개선의 영향으로 볼 수 있으며 금일 상한가 이슈들로 인해 추가 수주 계약들 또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LS에코에너지 차트 분석이 궁금하신 분들은 JP트레이딩 카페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국내 주식 상한가 종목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